와, 맛있겠다. 푸짐하구만. 인천 소래포구 어시장에서 사온 방어, 석화, 석화로 굴찜도 하고요. 어떻게 저렴하게 사왔는지 어시장 한번 구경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말풍선민 가족이에요. 주말에 조은파파와 미니맘은 데이트를 했어요. 아이들이 점점 커가면서 주말에 함께하지 않을 때도 있어서 우리 부부는 소래포구 어시장 구경 나왔어요. 예전에는 주말에 차 가지고 소래포구 가려면 엄청 막혔었는데 지금은 소래포구역도 생기고 시흥으로 가는 도로편이 좋아져서 막힘없이 다녀왔답니다. 소래포구역 바로 옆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를 한 후 어시장 쪽으로 향해 갔어요. 소래 역사관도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가볼 만한 체험관일 것 같아요. 옛날 증기기관차가 전시되어 있네요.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수인선이 운행했다고 하네요. 소래철교가 싹 바뀌었어요. 소래철교는 시흥시 월곶동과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에 걸쳐 있는 수인선 철교로 천구백삼십칠 년에 설치되었다고 하네요. 미니맘 어렸을 때 아빠와 함께 어시장에 오면 회를 그 자리에서 떠서 소래포구 앞에서 자리 하나 깔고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는 철교가 나무판으로만 되어 있어서 쳐다보거나 살짝 걸어가려고 해도 무서워서 아찔했던 기억이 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꽤 열차를 폐선하고 나무판 위에 걸어 다닐 수 있게 재정비를 하여서 안전하게 소래포구를 건널 수 있게 해놓았어요. 공원도 생기고 바다 구경도 하고 연인이나 가족 데이트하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때 우리 꽃게 직판장 그 가- 가서 어, 배 들어왔을 때 진짜 좀 약간 뭐라 그러지?
어, 배 들어왔을 때 샀잖아요.
좀 모질이 애들? <laughs> 그런 애들 저렴하게 한, 한 소포를 샀던 것 같아요.
두, 두 봉지 샀어요? 두 봉지.
맞아.
아,
그렇게 해가지고도 진짜 엄청 싸게 샀잖아요.
철길이 옛날 맛이 안 나네.
어, 진짜 너무 낭만이 없어.
어.
이제 본격적으로 소래포구 어시장 구경할게요. 구경하기에 앞서 예전에 구 소래포구 어시장이 불이 난 적이 있잖아요. 아직도 공사 중이기는 하지만 새로 지은 소래종합어시장이 있답니다. 재래어시장은 현대어시장으로 탈바꿈하려고 아직도 한창 공사 중이에요. 간이로 재래어시장을 운영은 하고 있어 구경을 하였어요. 먹거리도 참 많아요. 옛날에 술방이 엄청 많았었는데 딱 한 곳이 있네요. 새우튀김, 생선구이, 건어물부터 간장게장, 양념게장, 젓갈류, 조은파파가 좋아하는 석화, 조개류, 석화가 한 방에 만 원이라 하여 가보았어요. 일일이 까야 해서 고민을 좀 했었는데 조은파파가 감수한다고 하기에 얼른 샀어요. 재래시장은 재래시장의 좋은 점이 말만 잘하면 깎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구천 원에 샀답니다.
많이 바뀌었네요, 소래가.
많이 바뀌었어. 어, 옛날에 우리 큰애 뒤에 업고 회 먹으러 오겠다고 <laughs> 아버님하고 왔던 기억이 나요. 그쵸?
아,
근데 기억나지 않아요?
그러게요.
겨울철에는 방어철이기 때문에 횟감을 보기 위해 안쪽으로 들어가니 여러 생선들이 저마다 미니맘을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여기에도 역시나 킹크랩 랍스터가 대세였어요. 이만 원, 삼만 원 장사하시는 분들 목소리 엄청 크죠? 잘 들으셔야 해요. 이제부터 저렴하고 좋은 옷 사가시려면 흥정을 해야 합니다. 어느 시장이나 마찬가지지만 소래포구 어시장은 호갱주의보가 있는 거 아시죠? 어리숙하면 덤탱이 제대로 맞는다니까요.
얼마라고요? 방, 방어, 방어. 이만 원이라고요? 이만 원이래.
이만 원?
아니, 포장할 건데? 삼만 원이요?
아니, 아까 이만 원이라 그랬는데.
이만 원짜리 조그만 거야.
가자. 아까 이만 원. 여기 막 말 바꿔.
미니맘이 좀 어리숙해 보였는지 방어 이만 원에서 갔는데 달라고 하니 광어가 이만 원이고 방어는 삼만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좋은 파파가 그냥 가 하고 저만치 가니까 아줌마가 이만 원에 준다고 하는 거예요. 와, 저 상술 진짜 컸겠죠. 잘 들어보세요. 거기서 상, 장사하시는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좋은 파파와 미니맘은 석화 구천 원, 방어 이만 원에서 이만 구천 원에 장을 봐왔답니다. 이 편에서는 먹방이 있을 거예요. 궁금하시면 꼭 놀러 오시는 거 아시죠? 그럼 안녕.